안녕하세요. 신촌홍대 라마르성형외과·피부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모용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늘 일단 수술 전후 사진이나 아니면 다른 얼굴 쪽 시술, 필러, 보톡스 이런 걸로 주로 많이 해드렸는데, 지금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벌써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그래서 여름에는 보통 여성분들 민소매 티도 되게 많이 입으시죠. 민소매 티 많이 입으시고, 그러면 이제 팔이 다 보이잖아요. 이제 팔 되게 얇은 거 되게, 그런 민소매를 입고 싶은데 이제 팔 이런 거 걱정되셔가지고 못 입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다리도 이제 좀 더 이제 핫팬츠나 아니면 좀 바지, 반바지 아니면 치마 같은 걸 짧은 걸 입으시는데, 그럼 또 다리가 다 보이잖아요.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그런데 이제 자기는 종아리가 완전 무다리다, 아니면 너무 여기 막 알이 배긴 것처럼 본인 너무 발달했다 이런 분들 계셔가지고 그런 거 입으시는 거를 좀 꺼려하시고 되게 와이드 핏 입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제 그런 거를 좀 잘 자신 있게 입고 싶으시면 보통 이제 관리를 하시는데, 어쨌든 다이어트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이어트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도 있잖아요. 이제 셀룰라이트랑 그런 림프순환 배출 같은 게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좀 더 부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보통 병원 성형외과 피부과에서는 이제 기계, RF 고주파 이용한 기계를 보통 씁니다. 저희 병원에는 이제 스키니스톤, 울핏, 울핏은 우리 보통 슈링크 들어보셨죠? HIFU라고 보통 초음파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좀 확 붙게 해주는 그런 초음파 레이저인데, 그런 거랑 이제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LPL이라고 이제 지방분해 주사하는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크게 그렇게 세 개 있는데요. 크게 보면 이제 울핏이랑 LPL, 그다음에 펀치웨이브, 그다음에 스키니스톤, 그다음에 뭐 다이어트 필요하시면 다이어트 약 처방까지. 다이어트 약 처방은 저희가 보통 요즘에 큐시미아나 펜터민 같은 거, 펜터민은 항정신이긴 한데 큐시미아는 되게 안전한 약이고 오랫동안 지속 가능해서 이렇게 약을 처방합니다. 저희는 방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그 중에 저희가 오늘 하는 프로그램 중에 일단 보여드릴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또 오늘 보여드릴 프로그램은 이 중에 스키니스톤인데요. 스키니스톤은 토탈 이제 3단계로 나뉘어요. 이제 저희 자막으로도 설명드리겠지만 림프순환은 이제 노폐물을 처음에 배출시키는 단계, 이제 뭐 울퉁불퉁한 다리 같은 걸 좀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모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드는 지방 파괴를 해가지고 지방을 완전히 이제 깨트려줘요. 지방세포가 안에 있잖아요. 지방 흡입을 하지 않는 이상 어떤 지방세포는 안에 있는 건데 그걸 좀 깨트려주고 좀 부드럽게 해준다 이게 있고, 그런 지방을 그렇게 좀 깨트리고 했으면 유연화 시켜놨으면 보통 요거 지방을 배출시키는 단계가 있는데, 우리 지방을 배출시켜가지고 실제로 다리 두께를 줄여주는 그런 모드가 있습니다. 오늘 그 단계를 보여드릴 거고, 즉각적으로 환자분이 효과를 느끼실 수 있고요. 실제로 이게 줄어들고 다리 두께가 줄어들고요. 보통 2, 3단계 때 보통 셀룰라이트 같은 게 이제 파괴가 되면서 환자분들이 이제 막 으드득 으드득 이게 시술하는 사람도 느낄 수 있고, 이제 저희 시술 받으신 고객분도 느낄 수 있게 으드득 으드득 하면서 셀룰라이트가 깨지는 그런 것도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런 과정을 저희가 한번 싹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저희 지금 고객님께서, 시술 받으신 고객님께서 누워 계시는데 한 번씩 시술 받기 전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좀 가까이 들어와서 보여주시겠어요? 보통 지금 수건으로 가려놓은 부분이 보통 진짜 짧은 치마 입었을 때 스커트 라인 쪽이죠, 맞죠? 그 허벅지, 그 다음에 종아리까지 쭉 한번 보여주세요. 여성분들 대부분들 되게 얇고 약간 매끈한 다리를 원하실 텐데, 이렇게 만약에 굴곡이신 부분이 있다거나 좀 두꺼워 보이는 부분들이 있으면 이런 프로그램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LPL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지방분해 주사가 포함된 것들을 같이 하고, 그 프로그램 한 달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런 스키니스톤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상태 보여드렸고, 지금 바로 준비를 해가지고 스키니스톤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RF 고주파 전기 자극을 이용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효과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자극이 세겠죠. 그냥 우리가 물리적으로 우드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해요. 그래서 전기 흐를 때 보통 이제 전극이 플러스 마이너스 극, 양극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monopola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플레이트를 전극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사람 몸이 전극이 흐르잖아요. 대고 하기 때문에 보통 배나 등에 보통 대고 시작을 합니다. 오늘 플레이트를 대고 시작할게요. 플레이트 대고 저희 관리사님께서 한번 이제 고주파 크림을 바르고 하는 과정을 싹 다 보여드릴게요.
보조파 크림 발라드릴게요. 1단계 림프순환 모드 시작할게요. 2단계 지방 파괴 준비해드릴게요.
음.
이렇게 지금 계속 3단계까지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3단계 이제 지방 깬 거를 배출시키는 것까지 해가지고 하면 사실 확실하게 끝나고 나서는 엄청 다리가 되게 부드러워지고 되게 얇아지는 게 바로 보이거든요. 요거 하고 이제 저희 펀치웨이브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펀치웨이브는 이따가 기계를 보여드리면서 저번에 저희가 그 브이올렛 이중턱 여기 제거할 때 브이올렛 하고 펀치웨이브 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그때 쓰는 펀치웨이브 맞아요. 해가지고 효과가 어떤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펀치웨이브는 이따 할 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때까지 저희 고객분 뒤 허벅지랑 종아리 쪽에 스키니스톤 하는 거 잘 보셨죠? 이렇게 3단계 해가지고 지방 배출까지 다 한 다음에 요거 좀 정리해 드리려고 펀치웨이브를 하는데요. 펀치웨이브는 토탈 한 240, 2500샷 정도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시술하면 정리가 바로 되는데 효과는 한 2주 정도 후부터 바로 나타나기 시작해요. 2에서 4주 정도부터 효과 나타나기 시작하고 일주일 간격으로 보통 한 5회에서 10회 정도 시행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바로 이제 효과가 되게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느껴지고요. 예, 펀치웨이브는 여기 한번 찍어 봐 주시겠어요? 보시면 여기 펀치웨이브 쓰여 있죠, 맞죠? 이게 이따 지금 켜지 않았는데 이따 켜면 소리가 되게 시끄러워요. 시끄럽고 엄청 막 되게 때리는 식으로 충격을 가해서 하는 건데, 보통 우리 요석이라 그러죠. 우리 보통 비뇨기과나 아니면 다른 데 가서 옆구리 엄청 아팠을 때 체외 충격파로 이렇게 돌 깨는 거 있잖아요. 깰 때도 그때 체외 충격파를 이용해가지고 돌을 깨는데 그 원리 이용해가지고 똑같이 체형에다 쓰는 거예요. 이제 체외 충격파 원리 이용해서 지방세포를 보통 파괴를 하고 이제 쉽게 빠지지 않는 부분에 군살 같은 거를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셀룰라이트를 스키니스톤으로 깼죠. 그래서 지방세포만은 선택적으로 파괴를 하고 이제 파괴된 이제 지방세포는 인체 내 이제 생리 과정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이 돼요. 보통 이제 뭐 소변이나 땀 이런 걸로요 배출이 되고, 이제 보통 저희 비만 체형 이런 시술에 많이 쓸 수가 있고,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스키니스톤, 울핏은 초음파 레이저라서 제가 직접 하는 거고, 이런 체외 충격파를 이용한 펀치 웨이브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런 살이나 라인 같은 걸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방 분해하는 건 아까 전에 거기 스키니스톤을 이용해서도 하지만 저희가 LPL 그 지방 분해 주사 양쪽 팔이나 다리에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펀치웨이브고요. 펀치웨이브 한번 켜봐 주시겠어요? 소리 지금 딱 들리시죠? 맞죠? 이게 지금 기본 소리고 아직까지 들어가진 않았는데 소리 들리시나요?
샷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찍어주세요. 70샷, 80샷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맞죠? 지금 이제 끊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2500샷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마다 부위가 다른 만큼 배나 뭐 다른 쪽에는 좀 더 샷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보통 다리는 2500샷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스키니스톤 하신 분한테 계속 연결해서 펀치 웨이브도 시행해 볼게요. 보여드릴게요.
크림 발라드릴게요.
자, 지금 지금 펀치웨이브를 켰고 지금 시동 걸고 있고요. 지금 저희 다리에 보이시죠? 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저번에 브이올레 했을 때 이중턱에는 보통 단계, 그러니까 세기를 한 2, 3단계 정도로 좀 약하게 하는데요. 다리, 바디, 다리는 좀 더 세게 들어가요. 한 4에서 5단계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크림을 바른 후에 펀치웨이브를 바로 하도록 할게요.
시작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스키니스톤이랑 그다음에 여기 펀치웨이브 다 끝났는데요. 과정 잘 보셨나요? 저희 보통 이제 보여드리지 않은 게 좀 침습적인 LPL 주사. 주사는 여기 지방 분해 주사를 꽂아가지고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주사를 맞거든요. 그게 이제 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있는데, 일단 그래서 그거 하고 한 달 프로그램은 보통 이제 한 번으로 효과를 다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일주일 간격으로 한 4번 정도 해요. 이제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그런 한 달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1주차에는 LPL 주사를 맞고 스키니스톤, 2주차에는 LPL 주사를 맞고 방금 전에 보여드린 따다다다 총 쏘는 것 같은 소리 들은 방금 전에 보여드린 펀치웨이브 있죠. 펀치웨이브. 3주차에는 1주차랑 똑같이 LPL 주사를 맞고 스키니스톤, 아까 전에 쫙쫙 셀룰라이트 펴주는 거, 지방 배출시켜주는 거. 4주차에는 2주차랑 똑같이 또 그렇게 LPL 주사를 맞고 펀치웨이브, 이렇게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게 돼요. 이제 이렇게 되면 지방을 분해시키고 지방을 배출해주고 그렇게 약간 윤곽 교정해주고, 이렇게 일단은 프로그램이 4주차 프로그램이 진행되고요. 한 달 정도만 맞아도 이제 이러고 주사를 맞고 시술을 받으셔보면 눈에 띄게 이제 둘레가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 객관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통 처음에 오시면 맨 처음 상태를 그대로 기록해가지고 저희 인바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인바디 한번 보여주실까요? 보시면 인바디 있죠? 인바디 보여주세요. 여기는 인바디로 처음 상태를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각 지금 다 끝나고 인바디를 다시 한번 더 찍고요. 저희 그리고 실제 객관적으로 둘레를 재기 위해서 줄자가 있거든요. 줄자를 맨 처음에 허벅지면 허벅지, 종아리면 종아리, 팔이면 팔, 두께를 전부 다 재가지고 사실 다 끝난 다음에 다시 재서 차이가 얼만큼 줄었는지 확인도 시켜드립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 병원에 있는 체형 프로그램을 저희가 소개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실제로 여성분들 되게 옷 같은 거 예쁜 옷 많잖아요. 입고 싶으실 때 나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민소매나, 당연히 휴양지 가서는 비키니도 그렇고 수영복 입었을 때도 몸매 라인 다 드러나고, 옷 같은 것도 그냥 되게 이쁜 치마 같은 거나 아니면 민소매, 바지도 되게 약간 짧은 바지 같은 거나 긴 바지 입더라도 체형이 다 드러나잖아요. 여름에 이제 그런 거 신경 많이 쓰이실 텐데 이런 거 도움 많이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저희 병원에 이제 다이어트 약 같은 것도 처방이 되거든요. 이제 그거는 저희가 처방해드리면 밑에 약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체형 프로그램 처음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렸고, 앞으로 저희가 여름 다가오고 여름 기간에 체형 프로그램이 좀 더 많아지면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음번에는 또 이제 울핏이라고 이제 슈링크 이제 바디 버전으로 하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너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촌홍대 라마르 성형외과 원장 모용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